Esta es nuestra calle referencia para llegar a.
네, 그때 다음에 혹시라도 오시면은 동남아 같은 경우는 싸거든요. 그 photographer 애들 예, 사진 찍어주는 거 그런 애들 이제 섭외에다가 알아서 그럼 포토샵을 해.
사진 찍어줘.
호이안 시장 거리 있잖아. 와, 대박이다.
여기부터는 좀 주변 둘러보세요. 일단 호이안의 대표적인 색깔은 노란색입니다.
노란색이 너무 많아.
여기 호이안 시장이에요.
네, 안에 재래시장도 있어요. 근데 아마 그 한국인들 보통 오면 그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그러니까.
안쪽으로 들어가면